TBS는 최근 서울시 산하 투자 출연기관 이사회에 당연직 이사들이 제대로 출석하지 않아 이사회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을 전해드렸는데요. 그런데 이사회 구성을 전반적으로 살펴보니 비상임이사도 공석이 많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기관장의 전횡이나 예산 낭비에 대한 감시 등 기관 운영 전반에 대한 견제와 감시 기능이 약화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겁니다. 서효성 기자입니다.
서울시 각 산하기관에는 기관장을 비롯해 당연직 이사와 사외이사 등으로 꾸려지는 이사회가 있습니다. 각 기관의 이사회는 1년에 최소 2번 이상 회의를 열어 주요 사안에 대한 의사결정을 하고 기관이 투명하게 경영될 수 있도록 감시, 감독합니다. 그런데 시 산하기관의 이사회 운영 현황을 요구해봤더니 이사회를 구성하는 한 축인 비상임 이사 자리를 절반도 못 채운 기관이 많았습니다. 서울시 여성가족재단의 경우 비상임이사 20명 중 9명만 재임하고 있었고, 서울연구원은 14명 중 5명이, 서울기술연구원은 7명 중 2명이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사회 구성원 중 결원이 생길 때는 약 2달 전부터는 임원추천위원회를 구성해 후임자를 결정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임원추천위원회 구성조차 제때 이뤄지지 못하고 이사회에 대한 관심도 적다 보니 공석이 계속해서 발생하는 겁니다. 서울시는 기관 상황에 맞게 순차적으로 임원 충원 절차를 진행하고 있다고 설명했지만 일각에서는 서울시와 각 기관이 고의로 임원 충원을 미루고 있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임원추천위원회는 비상임 이사들 중에 2명, 그리고 서울시에서 2명, 그리고 서울시의회에서 3명의 임원추천위원들을 이렇게 추천을 해주셔서 구성하게 되는데요. 서울시 같은 경우 작년에 시장님 유고로 인해서 그것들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았고요. 이제 올 봄에 보궐선거가 있은 후에 시도 그렇고 이런 이제 정비 상황에서 그런 추천위원회 구성들 이런 것들이 계속 늦어지다 보니.
이사회 구성 현황을 살펴봤더니 문제가 되는 부분은 또 있었습니다. 현재 서울관광재단과 서울주택도시공사 등 11개 기관은 기관의 경영을 최전선에서 이끌 기관장 자리가 비어있는 상황. 특히 서울연구원과 서울시립교향악단 등은 기관장과 이를 견제하는 비상임 이사장 자리가 모두 공석입니다. 경영의 책임자인 기관장과 감시 기능을 총괄할 이사장 자리가 모두 비게 되면 기관 운영이 소극적으로 퇴보할 우려가 있다는 지적입니다.
기관장이 부재하다 보면은 사업의 지연이라든지 사업의 방향성 상실이라든지 또는 소극적 행정들이 이루어질 수 있고요. 비상임이사가 부족할 경우에는 비판 또는 견제, 새로운 대안 제시 기능을 저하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러한 것들이 시민들의 양질 서비스를 제공해야 되는데 그런 제공을 못할 수도 있다는 그런 우려가 있습니다.
서울시 산하 26개 투자 출연기관은 저마다 의료부터 예술, 관광, 교통 등 천만 서울 시민의 삶의 중요한 요소들을 전담합니다. 이사회를 구성하는 모든 퍼즐이 탄탄하게 맞춰지지 않으면 결국 천만 시민이 누리는 공공서비스의 질이 낮아지게 되는 겁니다. 현장에서 이사회에 참석하는 구성원들은 이사회가 단순히 절차상 거수기로 전락하지 않으려면 이사들에게 기관의 현안을 검토할 충분한 시간을 주는 것도 앞으로의 과제라고 조언합니다. 매년 7, 8월은 연말에 내년도 예산안을 최종적으로 심의하기에 앞서 산하기관과 주무부서, 예산 담당 부서가 사안별 예산을 논의하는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현재로서는 월별로 임시 이사회를 정례화하고 이사들에게 별도의 설명의 자리를 마련해 심의 안건을 충분히 설명하는 경우는 서울시설공단과 서울교통공사 정도. 이사회 운영 정상화를 위해 조속한 이사회 구성원 충원과 체계적인 이사회 운영이 시급해 보입니다. TBS 서유선입니다.